시편 70편 4절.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누구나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문제의 해결책을 먼저 찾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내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할 때 우리는 지치고 낙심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찾는 순간 우리는 이미 주님이 이루신 십자가의 승리를 바라보게 됩니다. 모든 문제와 어려움은 그 십자가 앞에서 무력해질 뿐입니다. 그분이 이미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는 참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도 주님을 찾는 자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위대하신 주님을 먼저 찾게 하소서. 문제 앞에서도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을 잃지 않고 하루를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